다윗이 자기의 일생 속에서 가장 가슴 아팠던 때, 어찌 보면 아마도 다윗 마음속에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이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너무나 악한 죄를 지어서 더욱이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자신에게 그토록 생명을 다해서 충성하는 장수, 자기의 부하를 자기 손으로 죽이라고 편지를 쓰고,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아마도 다윗이 자기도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에 씌어서 어떡하다가 자기가 생각을 해도 그렇죠. 나단 선지자가 자기에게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 그것도 애둘러서 비유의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이 그 나쁜 자입니다. 이미 다윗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 자기가 재판을 내렸다고 했습니다. 그 선고는 그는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다윗이 그렇게 선고를 내렸어요. 그런 나쁜 자에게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그랬더니 나단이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요. 참 기가 막힌 얘기가 아닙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은 당장에 막 선지자고 뭐고 할 것 없이 네가 감히 나를 대적하느냐고 그랬을 텐데, 그 나단의 정말 그 책망 앞에서 다윗 왕은 내가 범죄했다고 그 자리에서 엎드려 회개하죠. 정말 다시는 기억도 하기 싫고 정말 이것은 그저 꿈에서나 있을 일이지 자기 자신에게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다윗은 아마 그가 죽을 때까지, 다윗이 마지막 임종을 기다릴 때에 다윗이 몸이 자꾸 차지니까 신하들이 따뜻하게 몸을 따뜻하게 하라고 수종드는 여인을 붙여줬다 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자기가 자기 생명 끝나는 날까지 그 여인과 동침하지는 않았다. 그런 말씀도 나옵니다. 다윗은 자기 생명 끝나는 날까지 이날 다윗이 하나님께 한 여인으로 인해서 범죄했던 그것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다윗이 자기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반역을 당해서 그 아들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다가오는 가운데 이 다윗 왕은 왕국을 남겨두고 피신길에 올라가는 길이 있잖아요. 얼마나 참혹했을까? 얼마나 참혹했을까? 말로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길을 갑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윗은 자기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자기가 사랑하고 또한 자기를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벌을 받지만, 그래서 눈물로 눈물로 그 피난길을 가지만 우리 주님은, 아무 죄 없는 주님은 우리의 죄를, 정말 우리 약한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눈물로 눈물로 십자가를 지고 그 골고다 언덕을 가셨던 그 주님의 모습이 또 같이 이렇게 오버랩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아무리 귀하다고 해도, 아무리 거룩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생의 대표가 다윗 왕이 아니겠습니까? 그 다윗 왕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 주님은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우리를 이 죄악 가운데 이렇게 우리는 죄로 인하여 심판받고 이렇게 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징벌과 저주와 이 고통, 이 아픔, 이것을 우리 주님이 다 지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의 참 평강, 참 하나님의 의를 허락하여 주겠다고 하시는 주님의 마음, 그 주님의 모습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기약 없는 피난의 길을 걸어가면서 만나는 여러 사람들이 있죠. 첫 번째 사람이 이 사울의 사환이었던, 그리고 우리가 그 므비보셋을 섬기라고 이 다윗이 시바라고 하는 사울의 종에게 그 므비보셋을 섬기라고 그렇게 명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이 시바가 피난길을 떠나는 다윗에게 아주 그냥 다가 음식에다가 많은 것을 가지고 와서 다윗한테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가지고 왔는데 네가 왜 이것을 가지고 왔느냐 그랬더니 이 시바가 다윗에게 온갖 좋은 말로 당신을 위해, 당신의 종들을 위해서 내가 준비해 왔습니다. 다윗이 묻습니다. 네가 섬기는 너의 주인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었더니 시바가 하는 말이, 이 므비보셋이 이제는 내가 다시 왕권을 찾을 때가 됐다고. 그러면서 이 므비보셋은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다윗은 그 므비보셋을 위해서 네가 평생 이 므비보셋을 섬기라고 시바한테 명했는데, 이 시바는 와서 자기 주인과 다윗과의 관계를 이렇게 이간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다윗이 피난길을 가게 된다고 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므비보셋이 다시 이제는 왕권을 찾기 위해서 당신을 배반했다는 그 말을 하는 것이죠. 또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역시 사울을 신봉했던 시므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은 그렇게 다윗을 따라오면서 재를 날리고 돌을 던지면서 저주하면서 그렇게 다윗을 저주하는 모습을 봅니다. 다윗이 말하죠. 내 아들도 나를 죽이려 하는데 저 시므이가 나를 저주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겠느냐. 나 같은 악한 죄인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시므이에게 이렇게 명령하신 것이다. 다윗은 그렇게 말하죠. 어쨌든 여러분, 지금 이 다윗의 가는 길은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정말로 정말로 자기 인생에 무너지는 순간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벌하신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께 아무런 변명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나는 죄인입니다. 내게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아들이 나를 죽인다 해도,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나에게 원수를 갚는다 해도, 내가 그렇게 은혜를 베풀었던 자가 나를 배신했다 해도 나는 아무 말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심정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한없는 이런 추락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죠. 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미움을 받고 저주를 받고 모든 사람이 자기를 다 떠나가는, 너무너무 자신이 초라해지고 너무너무 나 자신의 소망이 끊어져 버리는, 하나님마저 나를 버리셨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나에게 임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런 생각 가지게 되면 정말로 인생의 소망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냥 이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입니다. 분노하지도 않고 원망하지도 않고 저주하지도 않고 다 받아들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다. 내 인생 정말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런 아픔과 고통을 통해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결국 인생은 이런 고난을 통해, 이런 아픔을 통해, 이 버림받음을 통해서 정말로 말할 수 없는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만 했던, 감당하기 힘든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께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실만 하시거든 이 잔을 나에게 지나가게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그러나 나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눈물로 아들이면서도 순종함으로 고난 속에서 이 순종을 배우셨다. 히브리 기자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고난이 없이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아픔을 겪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위해서 겪으신 아버지의 고통, 아들의 그 십자가, 그 마음을 알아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귀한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아픔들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자기를 원망하고 자기를 저주하는 그 인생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시는 또한 징계인 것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당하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되지만, 정말 고통스럽지만 견디기 힘들지만, 그러나 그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당신의 종을 그 용광로 속에 풀무불 속에 집어넣으면서 더 정결하게, 더 거룩하게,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나가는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저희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위하여 그 고난 당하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심을 당하셨던 우리 주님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처럼 그렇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